하, 안녕하세요, 미즈입니다. 어, 오늘은 그냥 간략하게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했었던 게임들 중에서 가장 재미있었던 알피지 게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여기 검색해놨죠? 저희 가장 인생 알피지 게임은 라그나로크입니다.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 했었고요. 형이랑 하나의 아이디로 같이 했었어요. 컴퓨터는 한 대뿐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컴퓨터는 형이 더 오래 했죠, 저보다 항상. 라그나로크가 가장 훌륭했던 점을 게임 시작하자마자 알게 되었죠. 지금 생각해도 정말 대단한 것 같은데, 첫 번째로 라그나로크는 커뮤니티에 대한 형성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굉장히. 맨 처음에 라그나로크를 처음 하는데 뭐 사냥을 어디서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잘 모르겠어요. 직업이 복사였었거든요. 그러니까 acolyte, 성직자, 힐 주고 뭐 버프 주는 이런 직업이었었는데 파티를 할 데가 없어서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이제 페이온이라는 마을에 가면은 던전 일 층에 파티를 구하는 곳이 있대요. 거길 딱 가는데 사람이 엄청 많은 거예요. 진짜. 진짜 많아요. 진짜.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파티를 구하고 있는 거야. 거기 내 레벨대에 맞는 곳에 가서 뭐 파티를 가입을 해서 사냥을 하고 이런 식이었는데, 지금처럼 뭔가 레이드나 이런 파티 구하듯이 뭔가 방에 들어가서 뭔가 다섯 명이 채워지면 저절로 출발을 하고 이런 방식이 아니라 일일이 다 구했어요. 파티장이 그냥 일일이 다 구해가지고 뭐 그런 식으로 했었거든요. 항상. 그게 사람이 많이 모여있다 보니까 굉장히 자연스럽게 커뮤니티가 형성이 되더라고요. 사냥을 하려고 모인 사람들이다 보니까 사냥을 하기 필요한 아이템이 필요하겠죠. 그러면 그 아이템을 파는 상인이라는 직업이 있어요. 상인이 거기다가 노점상을 열어놔요. 어, 그럼 그것뿐만이 아니라 사냥을 하기 위해서 사냥터까지 가는 워프를 열어주는 priest라는 직업이 있는데, priest가 돈을 받고 그 워프를 열어줍니다. 워프꾼이라고 해서 아, 돈 나름 잘 벌렸어요. 저도 옛날에 좀 했었는데, 사람이 많이 모여있는 곳이니까 아이템을 급처하거나 급매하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파티만 구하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뭔가 거기에 대해서 부가적으로 창출할 수 있는 수단 같은 것들도 존재를 하면서 커뮤니티가 정말 자연스럽게 형성이 되어 있었어요. 같은 공간에서 파티원들을 모으는 거다 보니까 그 파티를 구하는 방에서 서로 계속 얘기를 해요. 뭐 밥은 먹었냐, 뭐 했냐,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파티를 하다 보니까 뭐 자주 만나는 사람들도 있고 레벨대가 맞다 보니까 뭐 다음에 접속했을 때 혹시 누구누구님 저랑 접속 시간에 맞는 사람이 꼭 있더라고요. 항상. 누구누구님 혹시 지금 파티 구하셨어요? 뭐 이런 식으로 말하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파티를 자주 하는 사람과 좀 더 자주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친목 길드가 형성이 됐어요. 그때 이제 에프랑지아라는 이제 길드에 들어가는 친목 길드에 들어갔었는데, 그 길드에 들어가다 보니까 소속감이 더 많이 생기더라고요. 저는 그때 중학교 막 이 학년, 삼 학년 막 그때 나이 제일 많은 사람이 지금 저랑 나이가 비슷할 거예요. 막 서른 후반, 마흔이라고 했다. 마흔이었으니까 아저씨라고 불렀었는데, 이제 그 고등학교 일, 이 학년이 일 학년이 마흔 살과 이제 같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되게 재미있게 즐겼던 게 정말 재미있었어요. 굉장히 신선했고. 근데 그러다가 아 맞다, 그 카페 있었는데 다음 카페.
와, 있다. 에프랑자 여기 길드거든요. 케이아스 서버에서 이제 에프랑지아라는 친목 길드에 들어갔었는데요. 와, 거북섬이다. 그렇게 죽어도 재밌었어요. 이렇게 뭔가 죽어도 이제 뭔가 이런 식으로 스샷 찍고 놀고 이랬던 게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아요. 하, 진짜 옛날이다 진짜. 와, 이 사람들 지금 다 뭐하는지 모르겠네. 쿠키 누나 존재감 뿜뿜이었었거든요. 이 누나랑 공성 되게 우연찮게 막 다쳐가지고 먹었었죠. 잡다하게 사이에 껴들어가지고. 이때 어쨌든 공성이 뭔가 살짝 눈을 뜨기 시작을 하면서 아, 공성 길드를 들어가 보자 해가지고 나우라는 곳에 들어가게 됩니다. 나우. 근데 그런 대형 길드에 들어가, 공성을 전용으로 하는 대형 길드에 들어가기 시작을 하면서 커뮤니티나 소속감이 훨씬 더 세지더라고요. 이게 백팔십 명이 한 번에 움직, 한 번에 움직이다 보니까 풍운이라는 곳이랑 되게 많이 부딪혔거든요. 나우랑. 정말 재밌었어요. 베르겔에서 진짜 많이 부딪혔는데 나우라는 곳에 소속감을 느끼니까 풍운은 반대로 이제 저, 적이라고 해야 되나? 상대방 진영이 되면서 근데 그런 것들이 매주 반복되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 공성에 대한 시스템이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뭔가 사력을 다하는 그런 백몇 명이 하나, 하나의 목표로 같이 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를 태어나서 처음 느꼈어요. 그거는. 근데 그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너무너무. 이렇게 처음에 그냥 단순 파티에서 친목 길드에서 공성 길드까지 오게 되면서 커뮤니티적인 요소, 단순히 혼자서 그냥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과 나에 대한 그런 유대감이 서로 쌓이고 그런 것들이 이제 서로 역사가 쓰여진 거죠. 몇 년 동안 꽤 긴 시간 동안 이런 역사가 쓰여지면서 추억이 되고 그럼 지금 이런, 이런 것들이 쌓이기 시작을 하면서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아요. 진짜로. 진짜로. 그리고 전 두 번째로 라그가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것 중 하나가 스탯과 스킬이 이제 라그나로크는 기본적으로 베이스 레벨이라는 내 스탯을 올릴 수 있는 스탯 포인트가 있고요. 잡 레벨이라고 하는 이런 스킬을 찍을 수 있는 이런 스킬 포인트가 있어요. 총 칠십 개. 이거를 자기 성향에 따라서 전부 다 다르게 찍을 수 있다는 게 정말 정말 재밌게 다가왔어요. 라그 이후로 겪었던 다른 알피지 게임들은 직업이 똑같으면은 모든 캐릭터가 다 똑같았어요. 스킬 다 똑같죠? 스탯 다 똑같죠? 뭔가 아이템도 심지어 다 똑같죠? 뭔가 이상적으로 해야 하는 아이템도 항상 다 똑같죠?
그런 것들이 좀 너무 획일화되어 있는 기분이었어요. 라그를 하다가 다른 거를 하면. 근데 라그 같은 경우에는 내 성향에 따라서, 물론 이제 스탯과 스킬을 유저가 선택한다는 것 자체는 게임사로서는 좀 큰 문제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스탯 스킬 잘못 올렸다가 진짜 망캐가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게 큰 문제로 다가오죠. 근데 이제 저는 이 시스템 자체가 너무 매력적이었어요. 왜냐면은 뭐 라그나로크가 총 세 개의 요소가 있다고 봐요. 첫 번째는 사냥과 관련된 엔드 컨텐츠. 제가 접었을 때쯤 이 차 전승까지 나왔을 때 생던이라는 곳에서 사냥을 하는 사냥 컨텐츠가 최종 사냥틀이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엔드 컨텐츠는 레이드 뛰는 거. 레이드 뛰는 거는 네, 정말 극소수만 했어요. 레이드는 보스가 리젠되는 타이밍을 정확히 알고 있는 극소수의 몇 명만 레이드를 뛰었었고요. 레이드 전용 팟이 있어요. 한 다섯 명, 여섯 명. 그래서 레이드 전용 팟. 그래서 그건 사실 일반적인 사람들이 대중적으로 즐기기엔 사실 좀 힘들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엔드 컨텐츠는 전 무조건 공성인데, 사냥에서는 좀 일반적으로 쓰이는 스킬 트리와 스탯 트리가 있어요. 무난하게 쓰이는, 물론 사냥터에 따라 다르지만, 근데 공성은 그렇지 않았어요. 공성 같은 경우에는 이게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 어세로 예를 들어볼까? 어세 같은 경우에도 뭐 가장 무난하게 하는 게, 어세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크리스틴들이 하는 무난한 스탯이었는데, 이걸 다 버리고 어즈를 버리고 vital을 올리고 int를 올려서 int를 극으로 올려요. 기공포, 기공포로 올리는 기공신을 하는 애들이 있어요. 명중률과 힘을 극도로 올려서 소닉 블로우의 데미지가 올라요. 소닉 블로우로 소닉신을 하는 애들도 있었죠. 하다못해 한 손은 단검을 끼고, 보통 이제 손검 많이 꼈죠. 나머지 반대 속에는 방패 들고 vital 극으로 올리고 공속 떨어지더라도 한 대씩 툭툭 치면서 엠펠 깨는 애들도 있었고. 그러니까 지금 알피지랑은 다르게 상대방의 직업이 딱 보여도 저 사람이, 저 사람? 저 직업이 어떤 스킬을 쓸지, 어떤 스탯을 찍었는지 그걸 알 수가 없어요. 상대방의 공격, 서로 공격을 하기 전까지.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매력적으로 많이 다가왔어요, 저는. 그러니까 이런 경우의 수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게 너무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이 성향에 따라서 저는 이제 공성은 하위, 하위로 많이 했거든요. 하이위저드로. 사실 하위 상대, 하위로 할 때는 소닉 블로우나 크리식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대처가 됐는데, 기공신은 죽었다 깨어나도 이길 수가 없어요. 이런 것들이 뭔가 직업은 똑같은데 상성이 상대방 스킬이나 스탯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요. 저는 이 차까지 딱 했었는데, 이 차 전승, 전승까지 했었는데요. 이게 나중에 전승이 지나고 리뉴얼이 되면서 이제 라그의 스탯과 이런 기준치가 전부 다 바뀌게 되었어요. 전부 다 바뀌면서 레벨 제한도 풀렸던 걸로 기억해요. 레벨이 구십구에서 이제 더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서 뭔가 내가 알고 있는 그런 스탯이나 스킬 조합이 완전히 새로운 게임이 되면서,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이걸 접고 프리섭을 돌아다녔어요. 프리섭. 이제 거기에서 만난 사람들끼리 또 길드를 만들어요. 저랑 형이랑 같이. 지금 아직도 있나? 있었던 것 같거든요, 아까? 잠깐만. 아, 이게 또 아직도 있네.
여기 있네요. 십팔 년 삼월 예전처럼. 이분도 친하게 지내는데 이게 미즈 형이에요. 참고로 이 엠, 요거 지금은 이제 이 엠블럼을 썼었는데 이거는 일베보다 훨씬 먼저 만들었어요. 훨씬 먼저 만들었는데 되게 우연찮게 일베 같은 느낌이, 일베가 이것과 비슷한 캐릭터가 나오면서 좀 이젠 이걸 쓰지 못해요. 저희 형은 이제 이걸 안 씁니다. 못 쓰죠. 전승 이후로 리뉴얼이 되면서 이제 프리섭을 돌아다니기 시작을 했는데, 이때 프리섭에서 만난 사람들끼리 이렇게 모여가지고 저희가 길드를 세워서 이제 프리섭은 수명이 있어요. 항상. 뭐 진짜 길어야 길어야 몇 년이더라? 길어야 뭐 일 년 갔던 것 같아요. 프리섭들은 진짜 길어야 일 년, 아니면 뭐 짧게는 육 개월 이 정도 되는 것도 있었고. 그래서 육 개월 하고 프리섭 접히면은 다시 또 다른 서버 또 찾아가지고 이 사람들 다 데리고 다시 또 하고 또 다 데리고 다시 또 하고 막 이런 식이었거든요. 이 사람들 다 지금 뭐 할지 되게 궁금하네요. 그러다가 이제 더 이상 라그를 하지 않고, 근데 전 지금 생각해도 라그나로크 같은 게임은 진짜 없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없을 것 같은데, 내가 나만의 캐릭을 키울 수 있다는 게 너무 매력적이고, 그리고 사냥에는 전혀 쓸모가 없는데 공성에선 정말로 좋은 이런, 이런 느낌의 캐릭터를 육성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좀 굉장히 매력적으로 많이 다가왔고, 그리고 무엇보다 커뮤니티적인 요소가 굉장히 굉장히 많이 차지한다는 게 이 게임을 최고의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이런 추억이 쌓여, 쌓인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 있어서 최고의 알피지 게임은 뭐 고민할 필요도 없죠. 무조건 라그나로크입니다. 알피지 게임뿐만이 아니라 콘솔을 다 포함해도 라그나로크만큼 이제 그렇게 역사가 쌓여온 게임은 없어요. 역사가. 이거는 이제 일방적으로 하는 게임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뭔가 끈끈한 걸 느낀 게 처음이기 때문에, 게임에서. 그리고 그걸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느꼈기 때문에 이 이상의 게임을 찾기가 힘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뭐 다들 뭐 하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분들 보고 싶네요, 다들. 어쨌든 저는 최고의 게임은 라그나로크였습니다.